에베소서 4장 25절로 32절의 말씀, 제가 25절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근심하게 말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계속 우리가 수요일도 그렇고 새벽도 그렇고 계속 살펴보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바울이 잘 사역했지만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후로 또 많은 어지러움이 있었고, 바울이 다시 감옥에서 나와서 마게도냐로 떠나야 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라고 하는 젊은 목회자를 세웠는데요. 얼마나 목회가 힘들었는지 위장장애가 생겼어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합니까? 내 속쓰림을 인해서 포도주로 장을 좀 다스려라. 디모데는 유한 사람이고 3대째 믿음 안에서 잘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에베소라고 하는 험난한 이 목회지에서 너무 스트레스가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경 많이 쓰게 되고 신경을 많이 쓰면 위장에 장애가 일어나니까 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알고 유일하게 디모데에게만 포도주를 약으로 사용해라 이렇게까지 권면할 정도로 험한 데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함께 나눈 대로 디모데가 아름답게 사역을 했음에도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때 첫 번째로 등장할 만큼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교회인데 다 잘했지만 여전히 책망받을 것이 뭐예요? 처음 사랑을 버려버린 그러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이 교회는 실패한 교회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목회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 많은 목회자들이 아름답게 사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나아가기까지 모자란 부분이 무엇인가를 다시 조명해 준다는 거예요. 책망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종말의 교회가 어느 유형에 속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잘 살펴서 그 유형에 속하는 지금 상황, 또 교회의 모습 가운데 무엇을 잘하고 무엇이 부족한가를 살펴가지고 어떻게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갈 것인가를 분별하라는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이지 무조건 잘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에베소 교회가 왜 이렇게 지금 어려움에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다가 치우쳤느냐라고 할 때 25절부터 32절까지 교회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이야기해 주는데 새 사람을 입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뭐냐면 말에 대한 거예요. 참된 것을 말하래요. 거짓말하지 말고. 그리고 더러운 말 하지 말래요. 선한 말을 하래요. 그리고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도는 것과 훼방하는 것, 이 31절의 5가지가 다 말로 표현되는 거예요. 악독이라고 하는 것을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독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훼방이라고 하는 것도 욕설로 번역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헬라어 성경을 캐톨릭과 또 개신교 학자들이 모여서 함께 번역한 게 공동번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헬라어 원문이 악독이 독설로 번역되고 훼방하는 것이 욕설로 번역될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도는 것과 훼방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말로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에베소 교회는 말 많은 교회다. 말이 많은 뿐만 아니라 말이 센 교회다. 좋은 이야기 또는 불편한 이야기도 소프트하게 하는 교회가 아니고 아주 직설적으로 화내면서 노하면서 분내면서 계속 떠들어대면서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면서까지 그 말을 제어를 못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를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지켜나가려고 하다 보면 사랑하기보다는 말을 제어하는 일에 더 많이 스트레스를 쌓게 되겠죠. 이게 에베소 교회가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했던 가장 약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위대한 사역자, 그리고 사도 바울을 계승하는 정말 탁월한 디모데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1세대, 2세대 목회를 이끌어갔음에도 정말 감당하기 힘들었던 게 뭐냐? 말이라는 거예요, 말. 그만큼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없다. 뭘 못하고 뭘 안 하고 뭐가 어지럽고 뭐 다 떠나서 가장 교회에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선한 말, 덕이 되는 말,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지 않는 말, 그리고 교회를 분열시키지 않는 선한 말들로 우리들의 삶이 교회 안에서 세워질 때, 아, 이 사람은 새 사람이 됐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말이 거칠고 말이 다듬어지지 않고 덕을 세우지 않고 성도들에게 큰 상처가 되는 말을 하면서 나는 완전한 사람이야, 나는 헛소리는 안 해, 나는 분명하게 이야기해 줄 뿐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또 심하면 나는 앞에서만 이렇게 세게 하지 뒤로 돌아가면 다 잊어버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세게 하고 자기는 다 잊어버리고 나는 자유합니다 하는데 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밤새 묵상하고 주중에 또 묵상하고 다시 얼굴 보면 끓어오르고, 이걸 내가 언젠간 기회가 되면 반드시 갚아주리라 작정하고 다짐하고, 그러다 기회가 되면 너의 그 한마디가 이렇게 돌아왔어라고 분명히 갚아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오, 네가 이번에 나한테 이랬어? 그럼 난 다음에 더 세게 할 거야. 계속 강도를 강화시키죠. 그렇게 되면 사랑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은 성도가 취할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을 우리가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행하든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근심하는 일이 없도록 나를 다스려가는 것. 이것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덧입은 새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손 씻지 않고 밥 먹느냐고 유대인들이 막 그렇게 비판할 때 마태복음 15장 18절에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입으로 들어가는 거야. 다 소화해가지고 다 밖으로 나가는 것이지만 입에서 나오는 것이 그 마음의 악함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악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훼방하는지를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지 않느냐. 인자를 훼방하는 것은 사함이 있지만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함이 없다. 그렇게까지 주님이 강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낼 수는 있습니다. 어느 순간 잘못된 것을 화내지 않는 것도 마땅하지 않죠. 그냥 꾹꾹 참아가지고 내 속이 썩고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나를 망가뜨리는 것을 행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분을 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26절에 보면 분을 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분을 내라. 그런데 죄는 짓지 마라. 분을 내는데 죄를 짓지 않는다. 이게 하나님 안에서 지혜가 필요한 거고 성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분을 내야 직성이 풀리는 민족입니다. 어떤 코미디언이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을 분별하는 방식을 얘기하는데요. 화를 내는 걸 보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안대요. 중국 사람은 화가 나면 손짓하면서 뒤를 돌아보고 가버린대요. 일본 사람은 에 그러면서 뻥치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은 그 자리에서 그냥 입으로 온갖 육두문자를 날리고, 얼굴이 붉어지고 자기 감정 표현을 다 쏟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 한국 사람이구나. K 드라마가 유행하니까요. K 드라마에 나오는 언어들이 유행하는데 뭐 오빠 뭐 이런 거, 뭐 옛날엔 빨리빨리였지만 요즘은 오빠 이런 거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예요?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모든 욕들을 다 섭렵했어요. 여러분 어디 가서 특별히 애틀란타 지역에서 한국말로 욕하면 큰일 납니다. 한국 사람들 아니라 외국 사람들도 다 알아들어요. 우리는 분을 내야 직성이 풀리는 민족이에요. 그런데 죄를 짓지 않도록 분을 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언어를 써서 내 감정에 상했는가를 잘 전달해야지, 내 감정이 상한 만큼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줘야 직성이 풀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감정이 상했기 때문에 그 상한 이유와 그 사람의 변화의 어떤 기대를 전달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사람에게 씻지 못할 상처를 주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이것은 다음 날 속에서도 계속 그 분낸 것을 끌고 가가지고 그 분이 증폭되도록 하지 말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루에 해가 지면 그 다음 날이 시작되는 걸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저희 성도 한 분이 그 딸이 유대인과 결혼해가지고 그 또 토요일 날 저녁에 결혼한다고 그래서 팔로스 버디스에 있는 어떤 회당에 갔는데요. 시간이 돼도 예식을 안 하는 거예요. 뭐냐 도대체 이거. 분명히 6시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여름날 아무리 기다려도 랍비가 안 나타나요. 야, 이 랍비들 참 시간을 잘못 알았나? 아니요. 해가 아직 안 졌기 때문에 안 나온대요. 해가 져야 나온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금요일이고 해가 져야 뭐 토요일인지 모르겠지만 해가 져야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1시간 반, 여름날이니까 해가 얼마나 깁니까? 1시간 반 돼가지고 어두워되니까 랍비가 그때서 나타났어요. 아직도 걔네들은 그러고 살더라고요. 해가 지면 다음 날이래요. 저는 행정목사 해가지고 주일날 준비할 것들이 엄청 쌓여있는데 지금 빨리 왔다 가야 되는데, 와, 걔네들은 율법적으로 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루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해가 져도 여전히 하루예요. 그런데 이 부분만큼은 말씀대로 살자고요. 해가 지면 내가 오늘 낮에 받았던 모든 스트레스는 다 묻어버리자. 해가 지면 이것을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이 저녁으로 끌어가지 말자. 해가 지면 이 스트레스를 내 가정으로 끌어들이지 말자. 해가 지면 내 삶의 자리에서 일어났던 일들은 거기다 묻어두고 가자. 이렇게 좀 결단을 하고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젊은 부부들 이렇게 지도하면서 집에 그냥 들어가지 말고 차를 파킹해 놓고 적어도 5분간 내 감정을 다스리고 기도하고 들어가라 했더니, 에이 목사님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해요, 날마다. 그럼 싸우질 말아야지. <laughs> 내 스스로가 내 가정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작정하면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리 다른 조건, 다른 상황이 되어도 내 삶이 변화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건 뭐냐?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내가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가지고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내가 얼마나 높은 존경을 받느냐, 이것과 무관하게 소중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의 일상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서 나오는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거예요.
감사할 이유가 없지만, 그리고 화가 가득하지만 내 모든 의지를 다해서 뜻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생명 다해서 입술로 감사를 고백하면 감사의 고백이 하나님 안에 상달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연락하셔서 입술의 고백, 내 의지로 생명 다해서 하는 입술의 고백이 내 삶의 실제가 되도록 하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예요. 화난다고 막 온갖 분노를 쏟아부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지도 모르죠. 여러분, 그게 얼마나 후회스러운 삶입니까? 힘들고 어렵지만, 그리고 그런 감정이 아니지만 입술로 의지를 다해서 감사를 고백하면요, 하나님 주시는 감사가 모든 감정을 다, <clears throat> 모든 상황을 다 다스려 가셔요. 이게 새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가치를 전달하는 언어가 될 수 있도록 이것을 다스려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의 의미가 점점 상실되어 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의 가치도 없고 말의 의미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요즘 한국 젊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야, 우리 스카 갈까? 그러면 스카가 뭐야? 뭐 스카 아시는 분 있어요? 스터디 카페라고 <laughs> 여러분 혹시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몰라요. 여러분들은 한국 애들이 하는 얘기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의미도 전달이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썼던 의미도 애들이 못 알아들어요. 사생대회 간다 그러니까 죽을 판 살판 싸우는 대회 간 줄 알고 뭐 한판 해야 됩니까? 뭐 이러고 있고, 정말 어지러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애들만 그러냐? 뭐 요즘 젊은 부모도 그렇대요. 뭐 우천시 뭐 어쩌고저쩌고, 우천시가 어디에 있는 시냐고 떠들질 않나. 황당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한 말의 의미가 없어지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너 그렇게 말했잖아. 그땐 그랬어. 근데 지금 아니야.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요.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하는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이 말을 했어도 또 상황이 바뀌면 나는 또 다른 말을 할 거야. 뭐 어쩌라고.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런 세상의 혼탁함이 여전히 세상 속에서 있고 교회는 분리가 돼야 되는데 교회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똑같다는 거예요.
요즘은 교회도 막 CCTV가 들어와가지고 다 녹화를 하는 세상이라 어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라고 주님은 분명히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상황과 조건 때문에 그랬습니다가 아니라 상황과 조건이 그래도 내 마음은 정했습니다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상황과 조건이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상황이 조건이 이렇지만 주님 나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믿음의 고백이 실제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눈으로는 보이지 않고 내 환경으로는 내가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내 삶의 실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말에 허물이 있으면 불쌍히 여기래요. 야, 저 사람은 아직도 성령과 교제하는 것이 약하구나. 저 사람은 아직도 하나님한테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러고 있구나. 하나님 완전히 붙잡히지 않은 영혼을 내가 불쌍하게 여겨야 되겠다. 용서해 줘야지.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용서받기를 좋아하고 남은 용서해 주기를 싫어하고 내 말은 꼭 들어줘야 되고 남의 말은 상황과 조건 봐서 내가 취사 선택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게 내가 편한 교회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근심하시죠. 내가 불편하지만 내가 많이 용서해주는 교회가 나를 필요로 하는 교회예요. 내가 맨날 당하는 것 같고 내가 맨날 억울한 것 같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내가 겪는 모든 일 가운데 왜 하나님 나만 용서해줘야 돼요? 라고 말할 정도로 내가 많이 용서를 해주는 교회가 사실은 나를 필요로 하는 교회고 내가 필요한 교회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 다 들어줘. 내가 하는 말 목사님이 다 들어줘. 뭐 장로님도 필요 없고 뭐 다 조직도 필요 없고 나는 무슨 문제만 생기면 바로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이거 왜 안 됩니까? 해주세요. 그 목사님이 다 들어줘. 그런 교회는 아직도 미성숙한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세워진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그 장로님과 제가 교회 전체를 아우러서 하나님의 나라를 동역해 나가는 교회고, 다락방은 순장님을 세우고 선교회는 회장님을 세우고 또 각 기관마다 장을 세워서 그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살펴가는 거예요.
물론 큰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자그마한 공동체 안에 관계들이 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님 안에 세우신 그 직분 따라서 움직일 수도 있지만 또 관계로 움직일 수도 있죠. 다 이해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원칙과 질서가 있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원칙과 질서가 있게 하다 보면 섭섭하고 불편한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인자하게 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주면서 가라는 것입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늘 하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 가장 행복한 목회자가 누구냐? 용서받는 목회자. 목사가 이 모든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아무리 선을 행하려고 해도 모든 사람을 다 만족할 수가 없거든요. 그때 그 모든 상황을 이해해주고 목회자의 형편과 처지를 용서해주는 성도들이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팽팽하게 나눠져가지고 내 뜻이 아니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하는 순간부터 복잡해지는 거예요. 제가 여기 와서 설교한 때에 2부 설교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랑 친한 목사님이 전도사 때 개척교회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성도가 잘 늘어나서 시무권사님 뽑았는데요. 그 한 분이 교회를 갑자기 나가겠대요. 왜 나가냐? 자기가 설교 시간에 유심히 봤대요. 그랬더니 나는 한 두 번 쳐다보는 동안 저 권사를 열 몇 번 쳐다보더라. 목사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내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가고 싶대요. 타협이 안 돼요. 목사님 전도사님 때 금식하고 어떻게든지 화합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나갔어요. 결국 그 전도사님도 그 교회를 사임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몸이 약해져가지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마음껏 보고 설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 그러면 제가 천장 보고 설교해야 돼요. 우리 모두가 다 약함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약함과 부족함이 없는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결단한 언어를 사용하고 선한 말을 드러내고 그리고 무언가 불편한 것이 있을 때 불쌍하게 여기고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용서해 주는 것이 가능할 때 모든 허물을 덮는 사랑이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하게 자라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해 줬다는 거죠. 여러분, 한국교회가 성장하면서 한때 유행했던 게 뭐냐, 목사님이 미국 가가지고 공부해서 오면 그 교회가 정말 잘하는 교회처럼 인정받던 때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이제 미국 가서 공부해가지고 왔는데요. 이게 잘못된 공부를 해가지고 막 목사님이 자유주의 신학에 빠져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교회가 건강해지지 않고 워낙 힘들어지는데요. 그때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목사님이 은혜를 다시 받아야 되겠다. 우리 작정하고 기도하자. 권사님이 이겼을까요? 목사님이 이겼을까요? 권사님이 이겨서 목사님이 은혜 받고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입으로 내는 언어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뭐예요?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결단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천사가 받아서 하나님께 반드시 올려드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시면 시편을 보십시오. 다윗이 다른 사람하고 씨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모든 아픔을, 모든 고통을 다 토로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자기의 삶의 행위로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 받으시고, 그래, 네 마음에 상한 거 내가 다 안다. 위로해 주시고 너 회복시켜 주시고 온갖 조롱과 핍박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날개 그늘 아래 숨게 하셔서 회복시키신 은혜로 다시 삶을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하나님 손안에 있지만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기도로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그렇게 이루어 주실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이 새 사람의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사람의 소리로 가득한 교회, 사람이 주인 되기를 그 욕망을 제어하지 않으면 에베소 교회처럼 잘한 건 잘한 거지만 못한 것 때문에 온전하지 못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언어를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이 사람에게 하는 말보다도 기도를 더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담입니다마는 모여서 토요일날 새벽 기도하고 나가서 커피숍 가가지고 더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반드시 그 이야기 속에서 문제가 생길 때가 많아요.
하나님 얘기, 간증 뭐 이런 것만 합니까? 생각나는 거 다 이야기하다 보면 누가 어쩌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로 가득해요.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여기서 딱 교제하시고 바로 돌아가십시오. 아니면 다시 와서 기도하세요. 그래야 교회가 살아가고 교회가 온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만의 자리에 성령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주제를 가지고 모이기를 힘쓴 자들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룩한 성도들로 세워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